성도 여러분, 무엇이 진정한 자유입니까? 무엇이 진정한 자유인일까요? 물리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그 기준이 될까요? 아닙니다. 진정한 의미의 자유는 내면에서의 자유를 말하는 것입니다. 죄에서의 자유를 말하는 것입니다. 진리 되신 예수님이 우리를 진정 자유롭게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화려한 왕이라 해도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없다면 그 영혼은 갇힌 자입니다. 아무리 겉은 자유자라 할지라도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한다면 그는 죄의 노예가 되는 것이요 사망에 갇힌 자가 되는 것이에요. 비록 비록 겉은 불편하고 삶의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하신다면 그는 진정한 진리 안에 자유를 누리는 자입니다. 박애나 바라기는 시간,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그리스도 안에 참된 자유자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학교 시절에 아이브이에프라는 선교단체에서 훈련받을 때 아주 작은 소책자 하나를 읽었던 책 하나가 있어요. 바로 앞에서 서두의 서론, 서론에서 설명드렸던 거지와 왕자라는 내용을 모티브해서 로버트 멍어가 지은 거지인가 왕자인가라는 책이에요. 이 책의 저자는 거지와 같은 우리를 왕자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자리를 바꿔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를 왕자로 세우시고 본인은 거지의 자리로 내려가셨다라는 것이죠. 그분으로 인해서 우리 모두가 왕자가 된 것이죠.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현실에서는 왕자가 아니라 거지의 삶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이와 같은 사실을 날카롭게 지적하면서 왕자의 자리를 내어주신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 성도들이 잊지 아니하고 늘 삶의 자리에서 인정하며 삶에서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왕자로 살아갈 것을 도전해주는 아주 얇고 짧지만 아주 임팩트 있는 책이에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도전하시죠. 너는 하나님 나라의 왕자냐? 하나님 나라의 죄수냐? 너는 하나님 나라의 왕이냐? 너는 하나님 나라의 거지냐? 아그립바 왕처럼 겉은 화려하고 부유하고 유명해 보이지만 결코 자유하지 못한 채 죄의 종으로, 비천한 자로, 무명한 자로 삶을 살아갈 것이 아니라 바울처럼 때로는 현실적으로 고난도 있고 어려움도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의 진정한 자유한 자로, 하나님 나라의 부유한 자로, 하나님 나라의 유명한 자로 살아가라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이 시간 새롭게 발견하시고 땅의 것을 쫓아가다 인생을 허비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쫓아가시는 그런 하늘나라의 왕자요 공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 오늘의 말씀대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어떤 형편 속에 있을지라도 그 형편과 상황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라의 왕자라는 정체성, 공주라는 정체성으로 진정한 부유한 자로, 유명한 자로 충만하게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